안녕하세요. 송경서TV 송골맨 송경서입니다. 어저께 홍인규TV의 이현 프로와 저의 그 레슨 대결 나갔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재밌어 하시더라고요. 사실 프로가 나와서 못 치고 하는 걸 보고 많이 즐거워하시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프로도 사람이고 저도 연습 안 하면 잘 못 치니까요. 제가 잘 치면 투어 프로를 하죠. 예. 하지만 또 연습을 안 하면 또 이렇게 프로들도 망가질 수가 있고, 사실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친다는 게 부담도 되고, 그다음에 또 푸른솔 CC가 이게 핑계 아닌 핑계지만 굉장히 페어웨이가 좁더라고요. 예. 그렇게 좁은 줄 몰랐어요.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즐겁게 봐주셨는데 있는 그대로 정말 저희가 레슨을 해드리고 있는 모습을 그냥 보여드렸습니다. 또 대결이 있는데 대결은 더 재밌으실 거예요. 예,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하여튼 홍인규 TV, 홍인규 씨와 저의 인연이 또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나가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또 좋은, 못 쳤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댓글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 그 송경서 TV에서는요, 저희 구독자분들을 직접 만나서 무료 레슨을 시작을 합니다. 오늘 사실 한 분을 촬영을 했고 멀리 광주에서 올라오셔서 레슨을 받고 가셨는데 1시간 레슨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그 1시간이 굉장히 모자랐어요. 거의 2시간 가까운 레슨을 했습니다. 굉장히 잘 치시는데 너무 본인의 문제를 모르고 치셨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그런 또 골프에 대한 어려움이 있으셨는데 또 많이 솔루션을 해결해 드렸고, 앞으로 송경서 TV에는 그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원포인트 레슨을 무료로 할 거니까요. 많이 신청해 주시고 사연 올려주시고 다 해드리면 참 좋겠지만 먼저 사연이 오시고 정말 그러신 분들께 저희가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 달에 한 5분에서 많으면 10분 정도를 레슨을 하려고 하니까요. 좀 송경서 TV 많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더 좋은 레슨 또 재밌는 또 아이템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